십일월 중순 드디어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이번 시기에는 오랜 기다림 끝에 천운이 깃드는 띠가 등장하니 바로 용띠, 말띠, 돼지띠입니다. 이 세 띠는 십일월 중순부터 운의 기운이 급상승하며 마치 막혔던 물길이 터지듯 인생의 흐름이 순조로워집니다. 특히 용띠는 하늘의 생기를 받아 권위와 명예가 함께 오르는 시기로 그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투자나 사업, 계약에서 좋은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사람들의 신뢰도 커집니다. 말띠는 그동안의 지친 흐름이 풀리며 운의 회복기에 들어섭니다. 금전운이 회복되고 직장 내에서 인정받는 기회가 다가옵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할 때 귀인이 돕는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천운의 축복을 가장 크게 받는 시기입니다. 금전과 재물, 복이 함께 들어오며 로또나 투자 같은 한 번의 행운에서도 빛을 볼 수 있습니다. 단, 욕심을 부리면 운의 물결이 끊길 수 있으니 감사의 마음으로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월 중순의 하늘은 이들에게 기회의 별을 내리며 그 별빛 아래에서 움직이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이어질 것입니다. 하늘이 돕는 운, 그것이 바로 이번 시기의 핵심입니다.